오늘은 HD현대일렉트릭에 대해 공부한 내용을 기록해둡니다. 기록하지 않으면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HD현대일렉트릭 주가와 GE베르노바 주가 상관관계 분석을 하면 관계가 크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HD현대일렉트릭과 GE베르노바의 주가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두 회사의 주가 사이에는 강한 양의 상관관계가 있습니다. HD현대일렉트릭과 GE베르노바의 주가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매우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HD현대일렉트릭과 GE베르노바 주가가 유사한 패턴을 보이는 것은 전력 및 에너지 산업의 전반적인 트렌드를 반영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. GE 베르노바는 제너럴 일렉트릭의 에너지 사업 부문에서 분사한 회사로 이천이십삼 년 사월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었습니다. GE 베르노바는 원자력, 천연가스, 풍력, 탄소 포집 기술 등 다양한 에너지 솔루션을 제공하며 전력 시스템의 전기화 및 탈탄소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GE 베르노바의 매출 비중은 전력은 오십이 퍼센트, 풍력은 삼십 퍼센트, 전력망은 십팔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GE 베르노바는 전력 부문이 성장 사이클 초반에 진입하여 이천이십오 년 전력 수주는 전년비 이십 퍼센트의 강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한 회사의 주가 변동을 통해 다른 회사의 주가 움직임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어 리스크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